가오슝莲莲池潭莲어
덴치탄. 덴치탄에 왔습니다. 와, 뒤에도 약간 멋있네 이거.
아, 야, 용, 용호탑.
이거 이거 롱 롱후타.
어, 용호탑.
이거 약간 거기서 본 것 같은데 옛날에 심형래 그거 심형래 소림사 가다.
아, 진짜?
어, 이렇게 생긴 거였는데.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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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여기
날친도. 날친도 여기 와 있어?
어 맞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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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그래서 모두 경사
아,
아, 어, 아 맞네.
차, 차, 어, 차,
경찰차 지나가네.
아, 아.
오, 오,
아, 저 방탄차일까, 이가?
어,
어, 맞지. 아, 근데 이렇게 페인팅을 한 거잖아. 그러면 이게 비 오고 하면 벗겨질 수밖에 없다 이거.
어. 이제 계속 도색을 또 해주겠지, 뭐.
아, 계속 관리를.
이거는 이거 이거 칠성?
어, 칠성 칠성 다리.
어. 아, 칠성 다리 이게.
아,
아, 아, 칠성다리.
아,
오, 뭐야 이거.
이, 에, 이 이거 이거는 이거二十四孝.
Free donation. 이십사 효?
이십사 효.
어, 이거
아, 스물네, 이십사.
이십사. 어, 어, 효도
효도.
아,
효도
아,
효도
이십사.
효도. 이십사 효.
스물네 개 효도 스토리 이런 느낌인가?
요 무덤에 막 효도.
어,
아,
아.
지우 지우
지옥.
아,
지우.
아, 지옥이네.
지옥.
<laughs> 고통받고 있다.
<laughs> 뭐, 맞네. 고통받고 있네. 이만 머리 노란색이네.
올라가고 이
이게 칠성인 일곱 번. 하. 와.
이게 무슨 의미지? 야, 저기는 무슨 장군도 있는데.
어디?
신인가?
어, 장군 있고 저기는 약간 선녀 이런 거.
여기는 똑같아서 스킵하는 걸로.
삼십육 번 장군.
어.
아, 이 관광도
야, 호랑이 타고 있고 막 용 타고 있고.
아, 삼십육 장군.
어. 이게 지금 간지네.
용이 용을 타고 있네.
어. 코끼리도 타고 있네. <laughs> 둘이 흰 티고 <laughs> 가방 똑같이 메고. <laughs>
입에 들어가서.
안 좋은 액막을 털어내고 갑니다.
어, 좋은 의미겠지 뭐. 진짜 올 때마다 날씨가 좋냐.
근데 누가 날씨 요정이고.
台湾跟巴厘岛神很多，
원래 진짜 비 자주.
一 样，有很多的神，还有 很多的庙宇。
오, 형님 아웃핏 패션 좀 아시는 듯.
서양에서는 얼굴 진짜 좋네.
고세 서양여자 얼굴까지 봤나?
아니 우리 얼굴 존나 커 보이는데. <laughs>
<laughs>
어, 요.
台湾人新的똑같아. 여기 입 입구 여기 outside.
어, 입구랑 출구가 정확하게 이렇게 있네.
어,
와, 여기도 꽤 멋진데. 아, 모자를 벗어야 돼요?
아, 맞아.
음.
모두 이름이 있어.
어, 이름이,
어, 일본 사람, 일본 사람은 일본 사람,
어, 아, 자기 이름을 한번 보호해주는 그런 건가?
어, 그러네.
어, 돈 있어. 육백.
육백, 삼만 원이네.
어,
삼만 원.
할래?
어?
<laughs> 어?
한.
<laughs> 어?
너, 너 종교 안 믿는데. <laughs>
<laughs> 와, 위에 또.
일본 사람들이다.
응, 니언 뭐라고 하고.
일본어 대화 좀 걸어봐라. 왜 왔어 이 새끼들. <laughs>
<laughs> 어, 여기 제리가 돈 넣었어.
아 진짜?
제일 믿는, 믿는갑다.
그래서 그래서 돈이 붙나? 우린 저런 걸 안 해가지고 더 악순환 아이가.
그거 좀 믿어야 되나, 우리 뭔가? 난 내 자신 말고는 안 믿는데.
그래서 이런 이 꼬라지가 <laughs> 우리가 다 <laughs> 제갈공명이 쓰던 부채.
맞아, 제가 보면
이거 이름이 뭐야?
아, 이름이 뭐야?
하이 하이광 클럽 Chinese Festival.
하이공 클러브.
옛날에
태광.
군 군대 군.
저
哎呦，打电话给你，这里比较近的。不是，我我四个，嗯，
이거는 코스 맞지? 그냥 단품.
단품으로 이래 안 시키겠네.
음.
북경오리는 먹어봐서 안 먹어본 거 안 먹어보고 싶은데.
근데 그것도 맛이 다르잖아, 가게마다.
몰라.
근데 뭐 거의 비슷하긴 하겠지, 종류.
书，
아니야.
어,
너무 더워.
<laughs>
어,
이거 맛있겠다. 이거 뭐지? 제일 이거 파야? 파?
어,
어 맞네, 그린 어니언. 이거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있어. 메시,
아, 매실.
아 이게 매실이고, 매실이고 이거는 어.
여, 여기 메시. 어, 이거 홍차.
어?
한, 어,
어. 아, 이, 이 장어가 이 지역에 좀,
아 장어.
어,
아, 있는가 보네.
이거는 콩, 콩 아닌데 뭐지 이거?
콩,
콩? 네 이거.
음. 와, 이거 맛있다.
어.
음,
별미네.
음,
슈마이 같은 건가? 샤오롱바오 이런 느낌.
어,
음. 아 싸먹는 거가 보네.
이거는
아, 아 파랑 이렇게 넣어가지고. 어허. 음.
<laughs> 한림.
너무 커.
이거
음, 느끼함 다 잡아주네. 와, 좀 심하겠다.
이거 이거 짜빙 아니야?
한국 사람들 많이 사 먹더라. 아니야?
어, 짜빙 아니야? 청요빙.
아, 총요빙.
어,
그러니까 만두 맛이려나?
야, 백수 화난데 그냥. 안에 무랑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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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다리. 다리, 다리.
어.
무랑 배추랑 생강이랑 이래 들어가 있네.
생강 아니야.
생강 아니야?
응, 이거, 이거 생강 아니야. 이거, 어, 뭐,
무?
약간 식초 맛도 좀 나는 것 같아.
뭐.
<laughs> 먹어볼까? 아, 죽순.
조순, 아, 맞아.
어.
조순.
아, 뭔가 새콤하다.
음, 약간 식초 맛 안 나.
어, 식초 맛 나는데. 여기가 가오슝에서 가장 유명한 조명이랍니다. 음. 뭔가 미묘. 여기.
와.
하나 더 더.
어. 와. <laughs>
이, 이, 이거와, 이거
어.
어.
동.
어. 혼자서?
어, 앉아. 도착했습니다. 뭔가 일본스럽네.
어.
되게 저런 건 약간 오키나와 이런 느낌이고 맞지?
<laughs> 미안해.
어, 오키나와 느낌.
어.
자전거 탈까?
도무지랑 해도 됐다.
<laughs> 자전거 탈.
자, 어, 자전거 탈 거라.
토마토 먹어도 돼. 뭐, 아, 토마토 뭐, 간장, 토마토.
도마도? 간장 도마도?
어,
간장에 찍어.
어, 맛있어. 진짜.
진짜?
어, 진짜.
간장도 간장 소스에다가 찍어 먹는 거구나.
어,
아.
하!
<laughs>
이거 안 봤어?
어, 예.
이제
어, 이게 간장만 있는 게 아니네, 안에.
이거
자, 나왔습니다.
이거
이 토마토는 똑같고 이 소스가 특이하다는 거지. 응. 오케이. 자, 섞어주고.
생기는 소스. <laughs>
뭐 설탕인가? 소금인가? 먹어봅시다.
어.
음.
음, 재밌어.
음, 신기한 맛인데.
어.
안 짠, 안 짠.
음.
야, 소스 맛 신기하다.
있어. 생강 있어.
음.
간장 있어.
아, 그래, 이게 생강
사탕 있어.
아.
맛이구나.
간장, 생강, 설탕.
생강 엄청 좋아하네.
근데 간장 제리 이거 만들 줄 몰라?
음, 제가 뭐 제가 먼저 안 돼.
대만 사람이야.
어.
안 몰라.
어, 여기는 진짜 이런 게 많네.
어.
이것도 무슨 신인가?
그런가 보다.
어, 동전 넣은 데 있다.
어제 어제 똑같아.
아,
아.
스프링 근데 어, 이거 이거 뭐예요?
아.
이거菜뭐
음.
어?
香菜 고, 고, 어,
어.
아, 고수, 고수.
고수.
아, 고수 아이스크림.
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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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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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땅콩 아이스크림도 고수 들어간 거. 어, 맛있겠는데.
야, 먹었나, 저번에?
먹어 먹어.
고수는 안 먹어봤지?
땅콩 아이스크림 그때 스파에서 그 안에
땅콩 아이스크림 먹었다, 이거.
근데 안에 고수 있어.
고수 넣지 않았을 건가? 아, 해줄 땐 뺐나?
아, 그랬나?
어, 고수 캔.
어, 그게 고수 빼달라 하면,
어.
어.
그래서 그거 단어는 외우고 가거든. 부야오 샹차이 하면.
니 고수 먹나?
나 고수 좋아하지.
어. 역시 대만어네.
아,
되게 유명해. 되게 맛있어.
이게 뭐, 뭐야?
타이완 타이완 돼지고기, 어, 소고기 통조림.
통조림이네. 통조림.
어.
옛날.
이거 마트에도 파는 건가?
근데 이 집에 안 돼.
아, 맞네.
예, 한국 안 돼.
못 들고 가네.
어, 비행기 안 돼. 그냥 야시장.
아, 여기 전부 다 이렇게.
어.
어, 그 약, 좀 외국 느낌 난다, 여기. 대, 아, 외국, 대만은 외국인데. <laughs> 아, 대만에서도 약간 좀 그런 하와이풍이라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 나네, 맞지?
아주
아, 난 이걸 시킨 줄 알았는데. 이거, 이거 시킨 줄 알았는데, 이거.
저걸로 이걸, 저걸로 이걸 만들었다는 거 아니야?
이거 이 이거 이거 만들어.
아, 아, 이걸로 이걸 만들었다고. 젤리 들어가 있나?
음. 이 안에 마카마카한 게 저거.
어.
젤리.
어.
아.
음. 약간 코코넛 과육 같은 그런 느낌인데 좀 더 부드럽네. 여기 손님이 별로 없는데?
어.
대리 이거 어제처럼 국물 말고 그냥 그것만.
어, 오케이.
떡.
한 사람 한 개.
那我就弄叉子给他们好了。
아, 이걸 스팀으로 찌나 보네. 아, 谢谢.
来，不客气。寿司。
아, 소스.
嗯。
旗津这边的房子都不可以买卖，对不对？
呃，少，你要买是比较少。
外外地人不可以买。
可以呀。
我可以买。
哦，旗津这里适合养老。啊，寿司。
아, 소스. 무슨 소스인지를 물어보질 못하겠네.
来的。
갑니다. 어, 겨자. 아, 아닌데 와사 아니 무슨 소스지? 뭔가
谢谢。
不客气。
谢谢.
叫问的啊，台语谢谢欲按怎讲？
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어,
감사.
음.
아, 이게 맛 맛있어. 我我昨传去食阿兰。
食啥物货？
我昨昨传去食兰兰。
我就知香港的不是马来西亚。
근데 어제가 더 맛있다.
嗯。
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你好，
맛있죠?
아.
啊伊讲可以啊，我讲可以啊，啊伊就讲，我就爱讲。
음.
뭔가 마늘이 들어가서 더 그런가 이거.
음, 내 스타일이야.
一定要搭配菜脯，菜脯不够你跟我讲，我再加。
이거 이거 무 옛날 옛날에碗粿무 있어.
哎，你再讲。嗯。
어.
어제 아란 어제碗粿무 없어.
음.
응, 옛날碗粿무 있어.
아, 옛날 거는.
음. 엄청.
치진의 바다. 회색인데?
로스마.
뭐라고 하는 거?
쿠로이 검은색 스마 모래.
까만색, 까만색, 까만색.
아, 꼬모래다 이라는 거.
어. <laughs> 이야, 하체 힘 버티는 거 봐라. <laughs>
안
대만 바다는 이렇게 해수욕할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없단다.
응.
어.
이안류 때문에
어.
어.
이렇게 안으로 다 빨려.
어.
어.
대만 박사 인정?
역시 대만 사람. <laughs>
나 다 포기.
오. 자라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처음 먹는 자라탕. 오우, 한약 냄새.
어, 아,
와, 지금 약, 약.
你好，你好。
야, 야.
여기.
오.
오.
<laughs>
움직인다.
음. 카드 어제. 어. 여자.
아, 여자.
여자 아 있어.
아우, 좀,
刚才无要分。
它的屁股，你看这个
哦。
좀, 좀 잔인한데.
公的就这么大，我给你看，看一下，刚才这个这大只，哎呦，我等下你有教有无？
我就惊你去予咬。伊袂共你咬吗？嗯，汉药，汉药，
음. 아, 오케이.
汉药，OK，아무
아무거나 오케이.
응, 오케이.
做做药的啊。
那你有要吃什么？
你你你，이거 선물。
아, 아, 谢谢.
어, 어, 谢谢.
아, 谢谢.
啊，你的苦茶可是没有，
啊。
어,
没有，没有苦茶，我就买清茶。
아하하하. 아, 고차. 왜 심장 움직인다.
어?
심장 움직인다. 봐봐.
오,
우- 움직이는데?
이거 뭐야 이거?
심장 이거는 담즙이고 이거는 피고
아, 담즙. 아, 쓸개즙.
그 쓸개즙.
초록색 이거.
와, 이거 가능하나?
어, 이거 심장.
이거 먹어야 돼?
어, 먹어도 돼.
오.
제리가 좋아해?
음, 처음에.
처음이라고?
저, 어,
처음이야. 이거 처음이야.
<laughs> 와, 이거 좀
뭐야?
어, 너무 신기해.
빡센데.
어, 나 피도 좀 빡칠 것 같은데.
와, 이거 많이 빡센데. 많이 긴장했네.
저도 떨리네요.
<laughs> 많이 긴장해 보이네.
여긴 어디? 난 누구?
<laughs> 와, 좀 많이 빡센데.
어, 먹고 쓴 차 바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네. 뭐 좀 더 넣어. 이- 이대로.
이거 진짜, 응, 어, one shot, one shot.
이대로. 오케이.
어, it's good.
谢谢.
끝.
Yes.
谢谢.
谢谢.
大毛头了吗？
그냥 술이네.
어,
데킬라 느낌?
어.
음, 오반장.
아, 아. 아. <laughs>
느낌?
오.
어.
但是他们没有吃过。哦，
是韩国人都不吃，还是他们两个没有吃过？
오, 삼팔 고량주.
是韩国人都不吃。
是的。
你看他还在。
와, 냄새가
没有啦，晚一点再说好了。
뭔가 형체가
아라이.
심상치 않은데?
小心哦。
韩国这个应该有
뭐야?
这个蛋壳你要他们都可以吃，蛋壳是他们讲的。
吃了啦，不大。
哦，蛋壳。
뭔가 엄청난 것들이 나왔다.
啊，放隔壁桌啊。
생강, 아.
哦，有声音啊。
이거는 그러니까 자라탕이고.
哦，然后还有这个。
오, 뭐야 이거?
오， 이 이거 이거 자, 아이, 어，
아, 아. 오.
这个
오. 맛있나?
어떤 어, 어, 맞아.
그냥 닭고기. <laughs>
是吧？他们觉得吃得惯吗？嗯음, 맞아.
게, 개구리랑 비슷한데?
어, 국물 좋은데?
음.
이게 약간 이제 입, 입 터진 것 같은데 뭔가 맞아 떨어지는 것 같은데 여기. 이것은 자라고기.
어. 쫀득쫀득하다.
还好吗？
음.
음.
맞아. 쫀득쫀득. 어.
피단을 이렇게 튀겨 한번 전분 같은데 해갖고 맞지? 볶음으로.
맛있는 집일 것 같다.
니 아침游戏。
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맛있는 집일 것 같아.
다, 타이완 사람 술 잘 안 마시는데 이 시간까지 하는 식당 있는 게 신기하다.
어, 신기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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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진짜 너무 신기해. 근데 타이베이 없어.
없, 답이 없어?
어, 타이베이 이, 이 시간은 그냥 어, 타이베이 이 시간은
너 차오.
그때 우리 맥주 먹으러 갔다 이거.
너서 있어.
아,
근데 끝 시간 끝나면 어, 타이베이 하이디라오 있어.
아, 어.
어,
뭐 아무거나 제리가 추천하는 대로 좀 해주고.
사라. 어, 有有有，白饭要几个？嗯，一个。好，嗯，사
제, 그, 승기, 내가
나는 괜찮아.
아,
봤을 때 이거 우리가 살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 이거.
어.
음.
정신을 못 차리네 이 새끼가. 자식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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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니는 차리나 이 새끼야.
오, 있다 이거.
삼박 오박 어, 삼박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 삼팔 좋아 삼팔. 어.
어?
제가 담배
예.
아 오케이.
어, 오케이. 장미거다 이거 이천이십사 년.
아 이, 이게 아니까 보인다 이거.
일 년 모은 거다.
有要矿泉水。
어?
예?
원샷 원샷 보여줘?
보여주세요.
이 새끼가 이거 날 열받게 하는구만.
안 돼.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보여주세요. 반샷 보여주세요.
나 이거 맛 좀 보자 음식 맛있는 거.
아, 그 이거 하고 보여주시면 되잖아요.
그거 조금 있다가.
아, 반샷만 보여주세요.
조금 있다가 퍽.
这个不要筷子不要太接近火，碗也是，
嗯，
아, 이거 좀, 어, 어, 이거 옆에 뜨거우니까 녹을 수 있습니다. 조심히 해주세요, 여러분들.
这个鱼丸啊是公务鱼丸，公务的公务鱼丸。 어, 어, 터키는 피시, 터키는 피시, 볼. 이거 타이완 아니야 아니야.
치킨 같은데?
이거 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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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비지.
어, 야, 이거 미끄럽다.
아 이거.
느크 느크. 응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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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넣어서 먹어.
주상기 씨.
학씨.
어. 나는 근데 면을 먹고 싶다, 솔직히.
면인데.
음, 저걸 기대하고 있어.
아니 치킨 아니야. 돼지 돼지 갈비.
돼지갈비.
어.
대갈후 아이가.
어, 어, 야, 손지 들어있다.
아우 쉣.
이게 내 스타일인데. I like 선지.
피는 좀 그렇지 않나. 오리피 맛있던데.
아, 맛있겠다 이거.
이거 오징어 만들어.
제리가 면 아니지?
어, 면 근데 오징어 만들어.
면이야? 오징어로?
오징어?
어, 오징어 만들어 면.
나는 면을 밀가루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밀가루면 아니야?
이거 밀가루 조금.
아, 조금.
这个是
환불해,
鱼面，
鱼面吗？
환불해라.
你汤滚了，然后烫一下就可以吃了。
OK OK。我们好像有点饭，对不对？啊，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잠깐만요. 어, 아.
Yes. 바로 먹어야지. 첫, 첫 밥이다. 먹고 싶지? 새끼야. 오징어면.